정말 굳이 고르라고 한다면 저는 선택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정빈.
아, 저는 정원영이에요.
혹시 00년생이세요? 아, 그럼 저도 00이라서 말 편하게 하는 걸로.
아, 아, 네, 좋아요.
알았지?
오케이.
을지로에 와봤어?
아니, 나 진짜 한 번도 안 왔어.
그러니까 나도 여기 처음 왔는데
응. 처음 만났을 때 되게 밝고 만나서 먼저 이렇게 말을 놓으라고 해줘가지고 편하게 할 수 있었던 것 같고요. 역 안에 있는 아트스트리트에서 만났잖아요. 제가 그런 거 보는 거 좀 좋아해가지고 지나가면서 뭐 얘기도 하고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여기 그나마 여기가 제일 나을 것 같은데?
아, 이거 지하철에서 아까 봤던 거잖아, 우리.
아, 어디? 아, 여기 가자.
잠깐만.
여기가 제일 낫다.
그래, 그래. 그래. 뭐 취미 이런 거 있어?
취미? 음악 <laughs> 너 진부 안 가?
아, 음악 듣기. 어?
<laughs>
<laughs> 아니, 음악 좋지. 좋아하는 가수.
펀치.
벨루나 OST 부른 사람.
펀치는 안 좋아하나? <laughs>
나는 맛집 다니는 거 좀 좋아해가지고. 그래서 우리 학교 근처에.
맛집? 어, 나도 맛집 다녀.
아, 진짜? 어, 맛집 탐방하러 가자. <laughs> 큰일 났어요. 여기 7시면 문 닫는데요. 빨리 일어나서 돌아가자.
예상치 못한 데. <laughs> 뭐야?
컬처맵이래. 다음에 어디 갈지 보도 보내주세요.
아, 여기 주변이야?
응. 어, 우리 지금 여기 있는 거 아니야?
어, 여기 20분에 가자.
오, 거기가 거기다. 어. 저희가 원래 카페를 가려고 했었는데 딱 가니까 마감 시간대였던 거예요. 그 카페를 못 갔던 건 좀 아쉽긴 한데 거기에 책도 있고 앉아서 얘기할 수 있는 공간이 되게 많아가지고 서로 취향도 공유하고.
자, 오늘 버거를 다 팔았기 때문에 신청곡 받도록 하겠습니다. 나오셔도 되고요. 종이 없으신 분들은 앞에 종이가 있습니다. 앞에서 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신청곡 선물로 드립니다. 혹은 맥주. 자, 첫 번째 신청곡 PL의 말리부 신청해 주셨고요. 이 노래는 제가 모르겠네요, 뭔지. 네, 일단 틀어드리도록.
근데 그렇게 즉흥적으로 골라도 컬처맵이 있으면은 별 무리 없이 데이트 코스를 정할 수 있었다는 것은 되게 좋았는데, 근데 이제 <laughs> 소개팅은 처음 만나는 자리잖아요. 그때 수제버거는 좀 아닌 것 같다, 이제.
몇 시간 걸려?
1시간? 아무도 신청하려고 하지 않았었는데 그때 정민 씨가 노래를 신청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모습이 저랑 조금 되게 닮았었던 것 같고, 그다음에 골랐던 신청곡도 제 취향 노래였어가지고 저랑 비슷했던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김경현이라고 합니다.
저는 장원영입니다.
제가 신한카드에서 나왔는데 을지로 매점이라고 해가지고 음식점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아, 네. 또 이제 어디를 갈지 미리 이렇게 준비를 해 오셨는데 그런 모습이 되게 준비성이 철저하다고 느꼈고, 그다음에 식당으로 가면서 이제 대화를 나누잖아요. 그때 되게 진중한 사람이구나, 되게 세심한 사람이구나 많이 느꼈습니다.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아, 저는 00년생이에요. 19학번.
저는 17학번 98년생이에요.
아, 그러면,
근데 말 넣는데 좀 시간이 걸릴 수도 있어서 존댓말이 막 나올 수도 있고.
아, 이제 우리 어디 갈까?
그 아까 저기 이거 디저트 보면은 에드커피라고 있거든?
응.
여기 좀 괜찮아 보이기도 하고 위치도 괜찮아 보이는데.
음, 어. 네.
그림을 그리면서 자연스럽게 서로의 어린 시절 얘기도 하고 다양한 범위로 얘기를 해볼 수 있었던 것 같아서 너무 좋았고, 그다음에 제가 그림 그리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저의 취미를 이제 공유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되게 색달랐었던 경험이었어요.
진짜 내게 이거다.
응. 감사합니다. 내 취미 어떻게 돼?
어, 집에 혼자 있는 걸 좀 좋아하는 편인데, 음악 틀어놓고 그냥 혼자서 책 보거나 아니면 게임하고 뭐 그냥 음악 듣고 가만히 있는 거 그런 거 좋아하는 편이야.
응. 그런 데서 사진 찍는 거?
어,
사진 찍는 거 되게 좋아해. 그래서 다양한 뭐 포즈, 취하고 <laughs> 그런 거 좀 좋아하는 편이야.
나 어떻게 보면 집돌이라 갖고 진짜 나가는 것도 여행 갈 때 친구들이 부르면 나는 그런 거밖에 없어갖고.
근데 한 번 나갈 때 되게 제대로 나간다. 해외로 그냥 나가버리네.
우선 그 여가 시간에 저희가 하는 일이 되게 달랐어가지고 둘 다 이제 공통적으로 좋아하는 일을 좀 찾기 어려울 것 같았고, 저희가 음식 취향도 많이 달랐는데 조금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 점이 조금 안 맞았던 것 같습니다.
드디어 최종 선택의 <laughs> 시간이 왔는데,
굳이 고르라고 한다면 뭐 물론 서로 다른 부분을 맞춰가는 재미도 분명 있지만 소개팅 자리와 같이 한 번 만나고 고르라고 한다면 저랑 비슷해서 뭐 얘기할 거리나 공유할 거리가 많았던 분을 선택하겠습니다. 저는 저와 비슷했던 사람을 선택하겠습니다.